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정규 컨텐츠죠. 파이코인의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의 인기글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회수를 가장 많이 받은 베스트 일, 이, 삼를 정해서 시간 되는 대로 함께 만나보도록 하죠. 이 파이파파에는 좋은 글도 많고 정말 똥글도 많습니다. 잘 골라서 취사 선택해서 좋은 정보들만 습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바로 알아보도록 하죠. 지금 접속을 해 있거든요. 자, 인기글을 누르면 옆에 조회수가 쭉 나옵니다. 한번 보죠. 자, 일사사삼 닉네임 경기희망이님이 남겨주신 제목 오픈 단가. 자, 또 가격적인 부분이 역시 인기글로 많이 올라오죠. 가장 민감한 부분이 아닌가 싶은데 내용을 눌러서 한번 보죠. 자, 내용은 짧습니다. 구월 발표 오만 원, 십일월 발표 팔만 원, 내년 삼월달 십삼만 팔천 원. 당신의 선택은? 자, 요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사실 뭐 요런 거는 크게 의미 없는 어, 그런 질문 같은데, 자, 민심이 어떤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지금 단가가 오륙백 원인데 두세 달 만에 십만 원은 힘들 듯요. 뱃속의 태아와 태어난 아기는 비교 불가. 현답. 원래 비상장 장외거래 가격은 싼 거죠. 바로 돈이 된다는 보장도 없고 상장을 못하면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으니, 현재 메이저 alt인 에이다도 아이씨오 가격은 몇 원에 불과했지만 업비트 상장가는 삼십 원, 몇 달 만에 이천 원까지 찍었었고요. 이 에이다가 정말 대단했죠, 진짜. 에이다로 돈 많이 버신 분들 많더라고요. 그거도 시총 낮을 때 얘기죠. 아무거나 막 비교하면 안 되죠. 육백 원으로 다 풀린다고 가정하면 시총 육십 조예요. 반 정도 풀린다 생각해도 삼십 조고요. 에이다는 지금도 오백 원에 시총 십구 조밖에 안 됩니다. 유통 물량은 삼백칠십억 개고요. 파이도 락 풀리면 삼백칠십억은 금방 찍고요. 그때면 에이다보다 가격 낮을 겁니다. 자, 에이다의 시총과 이렇게 비교하셔갖고 이 금액을 한번 예측을 해 주셨습니다.
시총은 발행량이 아니라 유통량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오픈넷 시점 예상 유통량은 이십억 개가 안 될 겁니다. 그마저도 이백 퍼센트 lockup 기능 생기면서 더 낮을 수도 있고요. 발행 개수가 많으니 가격이 낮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면 님은 그렇게 생각하세요. 달러는 무한 발행인데 왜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오지 않을까요? 그건 믿음 그리고 탄탄한 수요가 받쳐줘서인 거예요. 상장가만 가격인가요? 락 해제는 잠재적인 악재예요. 결국 그것 때문에 못 오릅니다. 조만간에 풀리니까요. 락 걸리면 보유자들도 못 파는 건 똑같고요. 보유자들 팔 수 있을 때 이미 날아간 가격이죠. 파이 뭐 대단한 코인인 줄 아나 본데 톤 생태계 파이 몇 배 됩니다. 기술력도 더 뛰어나고요. 근데도 지금 이십사조밖에 안 돼요. 파이 삼백칠십억 개 풀리는 건 금방이고요. 오백억 개 이상 풀리는 것도 금방입니다. 대량 lockup 해제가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면 아비트럼 보고 오세요. 신저가 갱신 아비트럼도 나름 인기 코인인데 저래요. 시총도 몇 조밖에 안 되고요. 또 하나, 샘 알트만 만든 코인 월드코인 칠월부터 락 풀리는데 차트 꼬라지 보세요. 십 몇 달러에서 지금 삼 달러도 안 됩니다. 락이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조금 풀리는 건 괜찮은데 파이처럼 대량으로 풀리는 프로젝트는 다 죽습니다. 멧칼프 법칙이 파이에도 적용된다면 유통량이 증가해도 늘어난 유저 수와 탄탄한 생태계가 이를 커버해 줄 수 있을지도 모르죠. 가격은 수요와 공급이 결정하는 것이니 톤 생태계가 파이의 몇 배라고 하셨는데 파이는 정식 출시를 하지 않은 상황이니까 지금 비교하는 건 뱃속의 태아와 청소년을 비교하는 거라 똑같다고 보고요. 파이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건 님 자유예요. 일도 강요할 생각은 없어요. 강요한 적 없어요. 사람이 많다고 가격이 뻥튀기 되진 않죠. 비엔비 생태계 삼억 명입니다. 근데 백조죠. 비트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완벽한 탈중앙화 기술에 디지털 금으로 이천조 가까이 되죠. 트론도 생태계 이억 명입니다. 근데도 에이다에 밀려요. 십사조 뿐이죠. 파이가 다계정 다 빼면 이천만 명도 안 될 것 같은데. 네네. 파이는 다계정 다 치면 구억 명 이상입니다. 캔니님 텔레그램 보시면 나옵니다. 앱 다운로드가 그렇게 안 되는데 무슨, 저는 설명할 능력이 안 되니 캔니님 텔레그램 들어가 보세요. 자세한 설명도 함께 있으니 사월 십일일자 내용입니다. 실제로 케이와이씨는 삼천만 명도 안 될 겁니다. 그 중에서도 다계정 있죠. 부모 가족들 거 쓰는 다계정, 내가 말하는 거 실제로 쓰는 다계예요. 써먹지도 못하는 다계 말고요.
혼자만의 세상에 사시는 분이셨네. 실제 케이와이씨 삼천 명. 누가 봐도 오타인데 내가 삼천만으로 수정한 거 못 봄? 댓글 달기 전에 수중함 멍청한 거. 자, 이렇게 서로 이렇게 왔다 갔다 이제 주장하는 바가 이제 서로 다른 거죠. 자, 계속해서 이렇게 서로 주장하는 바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쭉쭉 내려가 보죠. 결국에는 이제 차단하세요. 네, 차단했어요. 이렇게 서로 이제 감정이 상하는 거죠. 또 각자 나름대로 주장하는 바가 있거든요. 뭐 인정해 줄 거는 인정해 주면서 공감도 해주고 뭐 반박도 하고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이런 생각하는 것들이 이제 좀 자라게 되는 거죠. 또 내가 모르는 부분도 상대방 때문에 알게 되는 거고, 상대방도 내가 말해주는 것 때문에 또 새로운 걸 알게 될 수도 있고요. 쭉쭉 봅시다. 밑으로 쭉 갑니다. 아, 여기가 끝이네. 끝에 하나 볼까요? 끝에 거만 한번 볼까요? 현금 대신인데 왜 시총을 코인이랑 비교함? 금이랑 비교해 봅시다. 천삼백만 원 나옴. 진지하게 반박시 님 말이 맞음. 자, 요렇게 올라왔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이제 위에 두 분이 서로 이렇게 주장하시는 걸 함께 봤습니다. 누가 맞고 누가 틀리고 사실 정해진 게 없죠. 뚜껑은 확실히 열어봐야지 알 수 있는 거겠죠. 아무래도 이 단가 부분에서는 상당히 민감한 주제이기 때문에 서로 싸움도 나고 그러면서 이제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경기 희망이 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베스트 일 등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 등까지 한번 보면 되겠네요. 자, 바로 밑에 있죠. 일삼육사 포비포비 님이 남겨주신 오픈하면 누가 이길까? 자, 함께 봅시다. 자, 오픈 mainnet 얘기가 오늘은 또 주제군요. 오픈 mainnet 초기 쏟아지는 중국, 동남아, 아프리카 물량이 많을까? 팔지 않고 가만히 버티는 물량이 많을까? 조용히 쓸어담는 물량이 많을까? 오픈하기 전에 거대 기업과의 협업, 비밀 프로젝트 발표해주면 게임셋 같은데, 아, 그러면 살아있는데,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자, 과연 그 많은 물량들이 어떻게 처리가 될지 지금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바로 댓글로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물량 부족. 중국인은 파는 게 아니고 매집 쪽임. 아프리카는 실생활용으로 크게 사용 예상. 동남아는 음.
이래저래 에헤야디야. 순식간에 잠김, 바다 깊은 곳까지. 오픈 직후 기대감으로 인한 상장빔, 오픈 초기 동남아와 중국 물량 폭탄으로 인한 최저가 갱신 일불 아래로. 어느 정도 지난 시점 세력이 들어온다고 가정했을 때 시간이 흐른 후 세력들의 힘으로 다시 상장빔, lockup 삼 년 물량 풀리는 시점 다시 아래로 추락, 이후 세네 번을 계속 번갈아가며 횡보하다가 사람들의 기대심리 플러스 가치 보존성의 인정 플러스 교환 매개로서의 활용도 플러스 등등으로 인해서 삼십일만 달러까지 갈 수도 있고 천불, 일만 불에서 멈출 수도 있다고 예상 중. 자, 시나리오를 이렇게 자세하게 써주셨습니다. 자, 위에 일 번에 대해서 삼백십사 달러 오픈 초기, 그리고 이 번 백오십 달러에서 이백 달러 근처에 조정이 온다. 그리고 삼백십사 달러 뚫고 고점 갱신 오백 달러 부근. 그리고 사 번 이 lockup이 풀리는 때 삼백십사 달러 밑으로는 안 내려감. 요렇게 상당히 고가에서 유지가 된다. 요렇게 적어주셨습니다. 다들 예상하시는 유동성 물량이 십억 개고 lockup으로 묶여있는 파이와 앞으로 추가될 중국발 물량이 엄청날 것으로 감안하면 영 점 삼일사 달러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다만 파이의 가격은 단기, 중기적으로 그럴지라도 장기적으로 보면 파이의 가치와 잠재력이 높기에 우상향할 겁니다. 일 달러 정도라면 십만 개 정도 매집할 계획입니다. 그보다 많은 일만 원 정도라 할지라도 두만 개 정도는 매집 들어갑니다. 사용처 없는 보관용 코인이라면 영 점 삼일사 달러까지 간다는 것에 동의하지만 지금까지와는 다른 실생활 코인이라는 파이코인은 가치가 오르면 쉽게 떨어지지 않을 거라 봅니다. 잡코 이십사 시간 거래량만 봐도 기본 백억 이상인데 파이 정도면 정말 사기 바쁠 것 같아요. 전부 개인이 채굴한 물량이고 실시간으로 물량이 풀리는 게 아니라 lockup이 완료되어야 풀리는 구조라서 고로 쓸어담는 사람의 압승을 예상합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경험 부족으로 구십 퍼센트가 기다리지 못하고 채굴하면 육 개월 안에 팔더라고요. 근데 주식도 그렇지만 지금 아프리카처럼 가상화폐를 써본 나라가 아니면 대부분 오를 때 팔 것 같아요. 근데 근 십 년 가까이 가상화폐를 써본 나라 국민들은 많이 안 팔 것 같아요. 아무리 무식해도 경험이 있으니까요. 거대 기업이 파이랑 협업해서 모은 파이로 생태계 중고거래 하려나.
어느 정도 싼 값에 매도들 할 사람들 싹 다 해서 물량 한번 쏟아지고 난 다음에 호재들 터짐, 결국에는 몇백 원, 몇천 원, 몇만 원에 판 사람들은 중국에서 나오는 물량은 중국 큰손이 매집하고 모자랄 것 같습니다. 물량 부족의 한편. 왜 동남아, 중국, 아프리카 물량이 쏟아진다는 가정을 하시는지요? 지금까지 오백 몇만 마그에서 중국은 이제 겨우 케이와이씨와 마그가 되고 있는 시점이라 대량으로 쏟아진다고 가정해야죠. 워낙 필터로 얼굴 변조나 앱 위변조로 우회 시도를 많이 했던 중국이라 코어팀이 막아놨었는데 이제 중국인들의 케이와이씨와 마그가 차근차근 증가되고 있는 시점이니까요. 마그되는 거 하고 내다 파는 거 하고 무슨 상관이냐는 거죠. 콕 짚어서 동남아, 중국, 아프리카라고 지적하는 의미를 묻는 거기도 하고요. 마그가 된다는 것은 거래가 가능하다는 것이고, 거래가 가능하다는 것은 즉 옆 카페처럼 현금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동남아, 중국, 아프리카를 주로 얘기하는 것은 저 세 곳이 인구수가 많은 나라들이기 때문입니다. 중국만 꼽아도 인구수가 억대죠. 거기에 동남아, 아프리카 인구수면 엄청납니다. 그 중에서 파이 상장 시 매도하는 물량이 칠, 팔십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는데 이 정도면 충분히 물량 투하로 볼 수 있지 않나요? 그게 아니라 왜 그 사람들이 판다고 라고만 생각하냐고 말씀드린 겁니다. 동남아나 아프리카만 봐도 지디피가 우리나라보다 확연히 떨어지는 국가가 많죠. 중국은 극심한 빈부격차가 있으나 인구수가 워낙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려는 사람의 비중이 높을 수밖에 없죠. 그 사람들이 팔려고만 얘기하는 것이 아닌 통계적으로 봤을 때 매도 물량의 비중이 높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오백 원에 상장되면 십억 개는 고래 한 명이 다 먹을 수 있죠. 백만 원에 상장되면 십억 개를 고래 몇 명이 먹지 못합니다. 고가에 상장될수록 분포도는 넓어지겠지요. 코어팀 바람입니다. 소량 다수 보유. 자, 댓글이 상당히 길죠. 자, 다양한 시나리오가 쏟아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적어주셨고, 자, 여러분도 의견을 하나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픈 메인넷이 되고 거래소에 상장했을 때 이 파이코인은 과연 이 인구가 많은 지역, 그 국가에서 매도 물량이 쏟아질 것인가? 그거를 다 받아먹는 고래가 나타날 것인가? 이 파이코인의 가격은 어떻게 유지될 것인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포비포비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이 등을 차지했습니다. 자, 오늘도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